재관둥이 반갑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? 저는요 지금 우리 안 작가님 스튜디오가 옮겼어요. 제가 원래 안산에 있다가 평택으로 옮겼는데 안 작가님의 어, 가장 핫한 최신제품입니다. 그렇지만 차는 신제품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죠? 이게 지금 옛날 코란도입니다. 구형 코란도예요. 우리 안 작가님 코란도가 지금 어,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저 예전에 있던 뉴 코란도가 있었는데 그 전 모델입니다. 그 전 모델 코란도를 또 이렇게 하나하나 만드셨습니다. 우리 안 작가님, 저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오랜만에.
네, 오랜만입니다.
야, 요거를 만드셔갖고 이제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셨는데, 아이고야, 너무 감칠맛 나는 겁니다, 차가. 요걸 만드셨는데, 요거 이제 만드는 기간은 어느 정도 걸렸습니까?
이거 시작한 지는 삼 년 된 것 같아요.
삼 년이요?
클레이 모델링을 처음 시작한 거는 그 옛날에 했는데 이제야 이렇게 완성하게 된 거죠.
네. 네. 아, 그러니까 저 예전에 갔을 때 클레이로 돼 있던 걸 보긴 한 것 같아요.
예, 예.
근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려갖고 이게 뭐 다른 일도 많으시니까 하면서 이게 나왔는데, 우리 안 작가님은 스토리 없이 뭐 차 안 만들거든요.
예.
어떤 계기로 해서 이걸 만드셨는지.
일단 뉴코란도를 먼저 만들다 보니 워낙 또 코란도를 좋아하니까 이게 코란도의 또 시초이고 이게 있어야 이게 진정 코란도지.
네. 네네. 네. 진정 코란도죠, 이거.
<laughs> 그래서 이걸 만들게 된 거죠.
최근에 봤던 거가 거기 용인에 가면은 올드 카를 수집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.
카페.
카페요.
예, 예.
그분이 네, 요거 휘발유 버전을, 그 휘발유 버전이에요.
저기도 저도 가서 봤어요. 예. 휘발유.
그래서 걔는 운행이 가능합니다.
어.
요거 rc 버전으로 된 걸 갖다 요걸 딱 봤는데,
타이어는 일단 이제 저는 일 점 오 휠 작은 걸 좋아하니까 일 점 오 휠을 끼고, 그다음에 샤시는 이 트라이얼 장르 하는 사람들이 잘 선호하지 않는, 근데 저는 되게 좋아해요.
네. 네. 밑에 샤시는 어떤 게 들어가 있습니까? 네.
엠에스티사에서 나오는, 네.
네. 엠에스티 거.
써보니까 일단 가성비가 좋고 잔고장이 없어요.
네. 네. 아, 얘가 특징이.
아무리 막 세게 하드하게 산에서 막 그래도 고장이 없더라고요.
네. 어, 그것만큼 하면 뭐 그 믿음직스러운 게 없네요. 아니, 산에 올라갔다가 이거 하나 고장 나면은 이, 이 무거운 거 들고 내려와야 되잖아요.
그래서 저는 이걸 쓰죠. 들고 와야죠.
그 얼마나 곤욕입니까? 저희가 한번 저희 감독님 영상에도 한번 예전에 한번 나왔는데 트럭이 있었는데 그 트럭을 갖고 산을 올라갔어요. 동호회분들이 올라갔는데 그때 영상에서는 거기 이제 편집이 돼서 했는데, 와, 이게 진짜 차 무게가 들고 나올 수도 없어. 너무 무거워요.
진짜 산에 묻어버리고 싶다니까요.
진짜로요.
<laughs> 이 가운데 센터 부분이 좀 플랫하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저는 이걸 굉장히 선호해요.
아, 일자로 이렇게 되는 거가.
네, 왜냐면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재현해야 되는데 가운데가 막 툭 튀어나와 있거나 센터 미션이 크면 실내 재현하기 때 안 좋거든요.
음. 그쵸. 맞아요. 음.
그래서 저는 이걸 되게 좋아해요.
어, 그것도 그렇고 또 하나는 이제 무게 배분이나 이런 것도 앞바퀴에 이렇게 좀 하중을 좀 많이 쏠리게 돼 있고, 저희가 이제 또 한번 어, 클로즈업을 해서 한번 잡겠지만 이 안에가, 이 안에 인테리어가 나무예요.
그쵸. 다 앞쪽에 쏠려 있으니까. 됐습니다.
나무 컨셉으로 안에 계기판.
나무 도색을, 도색을 한 거죠.
네.
구형 올드 코란도의 실내 사진을 보고 그대로 만들었어요.
네.
여기 라이트 시스템도 엄청 많이 달려있네요. 오늘 또.
네, 다 들어오게 했어요.
네.
한번 불 한번 켜볼까요?
네. 네, 한번 보여주시죠. 어, 뒤엔 들어왔습니다.
이제 미등 들어왔고,
여기 앞에도 들어왔어요.
네.
한번 전조등, 전조등 들어왔고,
오.
네.
또 하면 서치등,
네.
한번 하면 비상등,
네.
오.
하면은 양카 모드, 양카 모드.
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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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저, 네.
<laughs> 그 다음에는 숨쉬기, 껌뻑 껌뻑 숨쉬기.
오,
어.
또 한번 하면 꺼지고.
꺼지고.
네.
오.
인치도 작, 작동되지 않습니까? 윈치도?
되는데 선을 연결을 안 해놨어요.
아, 지금은요.
음.
이런 거 다 되고, 요거 뭐 특징이죠. 우리 안 작가님 거. 핸들 요거 한번 드라이버.
핸들은 일단은 이렇게 얼굴까지.
네.
음.
도는 방향으로 얼굴도 싹 돌고 팔도 꺾이고.
네.
그리고 앞뒤 범퍼 이런 거를 이제 제가 알곤 용접해서 만들었어요. 메탈로.
네네네.
음.
그냥 다 손으로 꺾어가지고 만들고 이런 게 좀 힘들었죠.
요거 만들면 요 범퍼 같은 경우도 요 기성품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이게 바디 폭이나 뭐 이런 거 다 맞춰서 만들어야 되니까.
요 범퍼, 앞 범퍼, 뒷 범퍼도. 네, 네.
피규어 만들 때 옷을 이것도 다 만든 건데
네.
제 머플러를 하나 희생해가지고 만들었어요.
생짜바리로 자기 거를 이거 이 옷을 입히면 이쁘겠다 그래갖고.
네. 이 무늬가 이뻐가지고.
예, 예. 나는 추워도 괜찮다.
미...
이만큼 진심인 사람입니다, 우리 안 작가님이. 이거 없으니까 전 세계에 없잖아. 지금 현재 한 대밖에 없지 않습니까, 전 세계?
없어요. 네, 제 거 이거밖에 없어요.
네. 코란도는 전 세계에 딱 한 대밖에 없는 겁니다.
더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여기서 활용 정점을 찍어야 돼요.
네.
여기 앞에 코뿔소가 하나 이따만한 게 코뿔소 달려있잖아요.
네. 아, 네네네. 그거를
그거 만들어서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아직 못 만들었어.
생각도 못했네.
바디만 지금 백이십 요렇게 바디만.
네. 어? 싸네요?
그러니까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.
네.
그래요.
이제 밑에 뭐 이런 거는 웬만한 분들은 다 갖고 있으니까
그러니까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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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샤시까지 하면은
샤시까지 하면은 샤시에다가 뭐 막 조종기에 뭐에 뭐에 하면은 다 하고 뭐 하면은 이백오십도 나올 수도 있고.
세팅까지 해야죠. 그거는 여러분 절충해 주시기 바라고요.
예.
<laughs> 지금 달리는 영상은 우리 안 작가님 직접 찍어주신 영상이 있어요. 그 직접 찍어주신 영상으로 저희가 그 영상 한번 달리는 것도 한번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,
쌍용 자동차 디자이너 부분이 오셨어요.
왔어요.
네. 얼마 전에 오셔가지고, 그쵸.
지금은 kgm으로 바뀌었죠. 네.
진짜 찐 쌍용 매니아신데 디자이너이시면서 아직도 이 실차를 갖고 계시더라고요.
네. 이거를요?
네. 회사 주차장에 아직도 세워놔요.
아, 주차장에서만. 와.
그리고 이걸 보시고 너무 이쁘다고 만들어 달라고.
네. 네.
토레스랑 앞으로 나올 케이알 텐 있잖아요.
네. 네.
뉴코란도 후속.
아, 그게 케이알 텐입니까?
네, 케이알 텐.
네.
그거 디자인하신 디자이너 분이시거든요.
음, 쌍용에 대해서 그 애착을 갖고 있고 항상 그 그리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, 로망 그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
네. 그쵸. 그때 향수를 못 잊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맞아요.
음.
제 친구들, 예전 제 친구들은 저 신생 뉴코란도에 대한 애정이 그렇긴 했습니다, 진짜.
엄청나요. 제 아는 동생 아직도 저거 타고 있어.
타고 다니십니까?
막 자연 웨더링이 돼 있는데 녹슬어서 아직도 타고 다녀.
네, 네. 저걸 타고 다니지.
삼십만이 넘었어요.
그래도 짱짱이 잘 가고요.
네.
진짜 제가 코란도 매니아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코란도
네. 하셨습니까? 나 뭔가 했네.
제가 처음 만든 차잖아요. 저 뉴 코란도라는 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고 애착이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위에 보면 안작하라고 써 있고
아니 이거 이거 타투 하시는 분한테 이 사진을 보여드린 거잖아요. <laughs>
kgm 사랑합니다. <laughs>
자, 재관둥이 오늘 우리 안 작가님과 오늘 여기 있는 자 우리 코란도입니다. 코란도 묵직한 코란도입니다. 코란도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. 또 재관둥이 다음에 또 다른 콘텐츠로 여러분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